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오늘은 BMW 프로모션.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BMW 오월 프로모션이에요. BMW 한 열 개 정도 딜러사를 다 비교해서 가장 높은 할인율을 받았고요. 물론 딜러사마다 뭐 재고가 있는데, 네, 할인율이 낮은데 뭐 재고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재고가 없을 수도 있고, 근데 거의 요즘에는 딜러사들이 비슷비슷해요. 정말 많이 차이가 나면은 한 백만 원까지도 차이가 나지만 아시다시피 재고 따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예요. 오 시리즈나 이런 차들은. 하지만 우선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재고도 정말 하나하나 열심히 찾아요. 막 대구의 어떤 지점에 재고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거의 전국구로 저희가 달려갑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우선 리스로 하시든 뭐 할부로 하시든 장기 렌트로 하시든 다 구조가 비슷비슷해요. 각 회사의 financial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이런 회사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회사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렌트사들은 할인율이 굉장히 높은데 이자율도 높고, 또 어떤 할부사들도 할인율이 낮은데 이자율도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비교를 하셔야 될 거는 무조건 총비용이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하나 다 비교를 도와드리니까요. 우선 BMW 일 시리즈예요. 일일팔 디 조이부터 M스포츠 패키지가 있는데 할인율은 육백팔십, 칠백, 칠백오십 정도가 들어가요. 차량 가격은 삼천구백사십부터 사천오백구십까지 있고요. M스포츠 패키지가 칠백오십 할인이 들어가네요. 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조금 기다려보시는 게 좋아요. 물론 재고도 조금 있고 하지만 할인율이 살짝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오월 중순, 유월까지는 조금 기다려보시면은 할인이 조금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시리즈는 이삼오 아이 엑스드라이브는 살짝 줄긴 했는데 할인율이, 네, 그래도 구백오십 할인이 들어가니까 살만은 해요. 이일팔 디 그랑쿠페 삼천만 원대 후반의 가격이면 구입이 가능한 차량이죠. 할인율은 쏘쏘합니다. 칠백, 구백오십. 삼 시리즈 경유 같은 경우, 네, 할인율이 팔백에서 구백이십 정도가 들어가요. 차량 가격은 오천사백십만 원부터 육천이백까지인데 어, 이것도 정말 재고가 가끔 하나씩 어디서 터져 나와요. 그래서 삼 시리즈 같은 경우도 네, 미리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재고를 확보를 하는데 한 이틀, 삼 일 정도가 걸릴 수가 있어요. 또 누가 취소한 차를 찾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저희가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삼 시리즈 휘발유 같은 경우도 칠백삼십에서 구백팔십까지 할인이 이렇게 적용되고 있는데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 대기가 필요하고요. 정말 최후의 방법으로는 계약을 걸어두시고 한 두 군데 딜러사에 걸어두시고 먼저 나오는 할인율이 높은 이런 쪽으로 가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려요. 정말 수입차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꼼꼼히 비교를 해보셔야 되고, 이런 재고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하나 다 따져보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사 시리즈는 사이공 디 칠백이 할인되고요. 사이공 아이는 육백 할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 시리즈 휘발유예요. 아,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이 너무 빨리 넘어간다고 싶으면은 잠깐 일시 정지 하셔가지고 보시면은 조금 더 꼼꼼히 할인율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잠깐 일시 정지하시고 할인율을 보시면 됩니다. 네, 우선 오이공 아이 럭셔리 오이 모델이 칠백오십부터 오삼공이는 정말 지금 구입을 할만해요. 네, 오삼공이는 할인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이 모델은 지금 구입을 하셔도 지금 거의 할인율이 가장 최고치에 올라와 있어요. 디젤 같은 경우도 구백에서 한 천 정도 할인이 들어가는데 오삼공이 모델은 할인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것도 구입을 하셔도 되는데 M팩, M팩은 팔천사백이십만 원이고 럭셔리 라인은 팔천백사십만 원이에요. 이 모델은 재고도 조금 있어서 지금 구입할 만하고 I 모델이나 D 모델은 조금 기다려야 되는데 저희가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선을 다해 찾아드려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어 이렇게 제휴 딜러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꼼꼼히 한 명 한 명한테 다 여쭤봐야 되고, 오 시리즈 뭐 예를 들어 블랙에 브라운 시트가 있냐 뭐 이렇게 하나하나 다 물어보는 게 저희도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재고 찾기가 정말 요즘에는 하늘의 별 따기니까 너무 오래 기다리시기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전국적으로 다 찾아드리니까요. 최선을 다해 그 점에서는 노력하겠습니다. 네, 육 지티도 구백오십에서 천 정도 할인이 들어가네요. 가솔린 모델은 한 오백에서 육백 정도 할인율이 형성되어 있고요. 칠 시리즈는 칠삼공 디, 칠삼공 엘디까지는 조금 할인율이 살짝 낮아졌긴 한데요. 칠사공 디 모델이 이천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할인되는데 I 모델, 가솔린 모델은 한 삼백 정도가 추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칠사공 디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패키지도 이천삼백오십에 할인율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팔 시리즈예요. 팔 시리즈는 팔사공 아이가 이백부터 액트 M팩 그란 쿠페가 오백까지 할인율이 들어가고 있고요. 다음은 엑스원, 엑스원도 할인율이 굉장히 높아요. 특히 이십아이 엑스드라이브, 엑스라인 스페셜 에디션이 사천구백구십만 원인데 천오십만 원을 할인을 해요. 이것도 굉장히 할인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서 삼천만 원 후반대로 구입을 할 수가 있죠. 엑스원도 굉장히 이쁜 차량인데 엑스투도 마찬가지로 이십아이 엑스드라이브 어드밴티지 모델이 오천이백만 원짜리 차량이 천백만 원 할인이에요. 어, 이 두 개 중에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laughs> 아, 네. 네, 아무튼 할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천백, 천오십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다음에는 엑스쓰리예요. 엑스쓰리 모델도 어, 할인율이 삼십 디 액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올랐어요. 그래서 저 같으면 이십 디 액트 M 스포츠보다는 네, 삼십 디 엑스드라이브를 선택할 확률이 조금 높을 것 같은데요. 가격 차이가 얼마 없습니다. 약 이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가지고 네, 삼십 디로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물론 디자인을 조금 더 따지시는 분들이나 뭐 엔진 출력 등을 따지시는 분들이 조금 차이점은 있겠지만 아무튼 오백에서 팔백, 그리고 이십 삼십 모델은 사백에서 칠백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삼공이 모델이 칠백 할인이고 삼공이 액트 럭셔리 모델이 오백오십, 이십아이가 사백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엑스포 같은 경우는 삼백팔십에서 팔백삼십까지의 할인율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네, 엑스포도 할인율이 한 지지난달까지는 조금 낮았는데 그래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엑스파이브, 엑스파이브 모델도 네, 삼십디 X라인 칠 인승은 정말 구매할 만해요. 칠백오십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다음도 네, 이런 식으로 이백까지, 사십디 엠팩이 이백, 네, X라인이 이백, 삼십디 모델 xDrive M팩 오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십아이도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하네요. 사오이 모델은 칠백오십, 가장 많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 칠 인승이 지금 할인율이 오백칠십이에요. 조금 더 높은 수준이고 엑스식스, 네, 엑스식스 모델도 이백 할인이 들어가고 있네요. 엑스세븐도 마찬가지로 이백에서 엠오십아이 모델은 천칠백오십만 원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도 이백이고요. 네, 살 거면은 디젤이 낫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가솔린은 고급유를 넣어야 돼서 네, 엑스세븐이나 식, 파이브 같은 경우는 뭐 주유비도 비싸지만 주유소가 별로 없어가지고. 다음은 제트포, 아이쓰리, 아이팔 모델인데요. 네, 제트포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의 할인이 되고 있는데 아이쓰리는 거의 끝물이라 그런지 할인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거의 한 삼 개월 전보다 한 사오백 정도가 오른 것 같은데, 다음은 M 모델이에요. M 모델도 정말 많이 궁금하셨겠지만 네, 엠포 신형 같은 경우는 백만 원인데 구형이 이천삼백이십. 하지만 이 구형을 사면은 바로 감가가 너무 많이 돼버려가지고 저 같으면 신형을 추천을 해드려요. 엠포를 만약에 정말 구입하실 여력이 된다고 하시면은 구형은 정말 사자마자 이 이상이 바로 감가예요. 바로 감가. 아시겠지만 네, 아무튼 이천삼백이십만 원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엠파이브 컴페티션 차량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근데 할인율도 이천만 원을 챙겨주고 있습니다. 엠에잇 삼천이백만 원 할인율이 들어가고 있고요. 다음은 엑스엠 모델이에요. 엑스쓰리엠 천팔백육십, 엑스포엠 천팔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엑스파이브엠 천칠백오십만 원, 엑스식스엠이 천칠백이십만 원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BMW 신차 구입 문의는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어, 현금 할인 기준이지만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는 하셔도 돼요. 왜냐면은 할인율이 더 높아요. 비엠더블유만 장기 렌트 할인율이 추가로 붙습니다. 근데 사실 수입차는 꼼꼼히 다 비교를 해보셔야 되는데 이게 보험료가, 그러니까 렌트사들이 내는 보험료가 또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리스가 제가 좋다고 소개를 어, 여러분께 시켜드렸는데 이제 손님들이 딱 정말 수입차는 리스가 좋대요, 장기 렌트가 조금 더 나쁘대요, 그냥 보편적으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긴 한데요. 하나하나 꼼꼼히 비교를 꼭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저희가 할부부터 장기 렌트, 리스, 뭐 BMW 같은 경우는 다 판매가 가능하지만 하나하나 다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면은 삼 점 삼 퍼센트 공제를 받는 프리랜서들이나 사업자분들은 당연히 감가상각 유율이 적용이 안 되는 리스 쪽으로 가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사 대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직장인, 당연히 할부로 가는 쪽이 많습니다. 하지만 직장인분들도 어떤 게 유리할지, 정말 보험료가 비싸신 분들도 있고 정말 장거리를 이용하시는 분들 너무 조건이 많다 보니까 하나하나 꼭 비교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신차 구입 문의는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배랑급 할인 제가 책임지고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사실 그리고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지금까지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